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월 삼일 수요일 손상대TV 뉴스 까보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의 금태섭 전 의원이 자신을 향한 민주당의 징계 처리에 대한 재심 청구서를 제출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금태섭 전 의원은 재심 청구서에서 국회법상 의원은 국민의 대표자로서 소속 정당의 의사에 기속되지 아니하고 양심에 따라 투표하도록 규정하고 있다면서 특히 이 조항은 김대중 정부 때 신설된 규정으로 자율적 의사에 따른 표결이 가능하도록 도입된 조항이라고 강조까지 했습니다. 뭐 그렇지 않더라도 금태섭 의원이 그 율사 출신인데 뭐 이런 걸 보통으로 알고 있겠습니까? 요새는 율사 출신보다 안 율사 출신이 더 똑똑해요. 어제 방송에서 알려드린 대로 금태섭 전 의원이 민주당으로부터 경고 처분을 받은 이유는 공수처 법안 표결에 기권표를 냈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러니까 공수처 법안 찬성이 민주당 당론인데 금태섭 전 의원이 소신을 이유로 기권을 했기 때문에 당론을 위배했다. 이게 위배 행위를 처벌하는 경고 처분을 내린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이해찬도 금전 의원이 기권한 공수처 법안은 강제 당론이었다. 강제 당론을 지키지 않았는데 아무것도 안 하면 의미가 없지 않느냐면서 사실상 금태섭 전 의원의 징계에 대해서 용인하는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laughs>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 국회 여당에 강제당론이란 게 있답니다. 가장 민주적으로 운영되어야 할 국회에서 강제당론이란 말을 여당 대표가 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한 분 한 분이 헌법기관으로 할 수 있는 자기들 얘기는 그렇게 하면서 강제당론으로 안 따라와 이 지게. 아니 그리고 강제당론을 어기면 공천은 물론이고 징계까지도 할 수 있다고 엄포까지 놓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당의 당명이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아니, 민주라는 당명을 쓰면서 강제당론을 만들어서 소속 의원에게 안 따라왔다고 징계까지 주는 정당은 <laughs> 아마 전세계 민주당밖에 없을 겁니다. 지금 민주당과 이해찬이 무언가 크게 착각하고 있나 본데, 금태섭 전 의원에게 금배지를 달아준 사람들은 민주당 지도부와 극성 대깨문 세력이 아닙니다. 금태섭 전 의원을 지지하는 지역구 지지자들입니다. 이 양반들아. 저 금태섭 의원이 소신있게 정당활동을 펼치라고 그래서 표를 몰아준 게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이해찬은 강제 당론이라는 이런 말로 이제는 민주당 내부의 목소리까지 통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민주당은 더불어민주당이 아닌 세간에 많이 회자됐던 뭐 더불어공산당이든지 나홀로 공산당인지 무슨 당명을 바꿔야 하는 게 아닌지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완전 독재가 다 됐나 이거. 그런데 금태섭 전 의원, 이야, 보기에는 상당히 얌전해 보이는데 확실히 강단은 있어 보입니다. 자신을 공천에서 떨어뜨리든 징계를 주든 간에 할 말은 하겠다는 모습, 아주 여야를 불문하고 이런 의원들은 박수를 받아야 됩니다. 어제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을 봤더니 지금 민주당의 꼬라지를 그대로 폭로했습니다. 조국 사태, 윤미향 사태 등에 대해 당 지도부는 항구령을 내리고 국회의원들은 국민들이 가장 관심 있는 문제에 대해서 한마디도 하지 않는다. 과연 이게 정상인가? 라고 적었더라고요. 이야, 나하고 둘이 손잡고 한번 당을 한번 만들어 볼까? 또 안철수 비슷하게 꼬라지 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금태섭 전 의원이 본인이 몸담았던 정당이라고 하지만 지금 돌아가는 이 꼬라지를 봤을 때 막가도 너무 막 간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자 말도 안 되는 적폐청산으로 행정부, 사법부, 지방권력까지 모두 장악을 했습니다. 이제 백칠십칠 석으로 입법부까지 장악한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은 그것도 모자라서 자신들 내부에서 발생하는 비판이나 이견 이런 거 하나도 허용하지 않겠다는 모습을 그대로 노출시키고 있는 겁니다.
이해찬 씨, 이럴 거면 뭐 한다고 국회가 있는 겁니까? 그냥 민주당 지도부만 데려다 놓고 일하지 민주당 의원들은 지도부가 찬성 누르라고 하면 찬성 누르는 그런 기계들이 아니잖아요. 기계들입니까? 아니, 국회의원들을 전부 다 기계로 보는 겁니까? 눌러! 누르지 마! 이번 금태섭 전 의원의 징계는 이십일 대 국회를 앞두고 이해찬의 엄포로 시작됐습니다. 저 금태섭 전 의원을 광장의 희생타자로 선보인 겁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과거 인민군들이 주민들 겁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몇몇 주민들 딱 광장에 모이게 해놓고 구워서 신문화 공개 처형하지 않았습니까? 자비판 해보라 그래요. 자비판하면 공개 큉! 지금 민주당이 금태섭 전 의원에게 징계를 내린 모습이 이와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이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윤미향 사태와 앞으로 또 벌어질 개헌이나 공수처장 임명 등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 지도부 멋대로 해도 그 누구도 태클을 걸지 말라는 것을 공개적으로 선포한 겁니다. 이만큼 오만한 정권과 정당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신들이 권력을 잡고 있는 그 동안에는 끝까지 한번 해보겠다는 게 지금 저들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문재인의 임기가 이 년 남짓 남은 시점에 할 수 있는 건 모조리 다 하겠다는 게 민주당의 생각인 겁니다. 와, 가히 좌파 독재 국가를 실현하고 있는 것 무시무시합니다. 그런데요, 나 이 사람 이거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야. 갑자기 난데없이 미래통합당의 하태경이가 민주당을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민주당이 공수처 표결에서 기권한 금 전 의원을 징계했다면서 민주당의 징계는 국회법 위반이자 민주주의 부정이라고 한 것입니다. 아유, <clears throat> 하태경의 이번 발언을 보면서 고개를 끄덕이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전혀 다른 생각입니다. 지금 통합당의 모습을 보면서 하태경이가 이러한 비판을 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들기 때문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민주당이 금태섭 전 의원에게 경고를 내린 것이나 통합당의 김종인이 통합당 의원총회에서 시비 걸지 말고 협력해달라는 말과 무엇이 다른지 저는 도통 구분이 안 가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하태경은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한 같은 당 민경욱 전 의원을 향해서 조롱까지 떨지 않았습니까? 아니, 자신과 같은 동료 의원이 제기했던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는 조롱을 떨고 비판을 해대면서 민주당의 금태섭 전 의원에게 징계를 내린 것에 대해서는 오히려 광분하는 이중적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뭔가 좀 모순적이지 않습니까? 금태섭 전 의원이 공수처 반대하는 건 소신이고 민경욱 의원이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는 것은 괴담입니까? 그런 사람이 바른미래당에 있을 때 어떻게 했어요? 하태경 씨! 공수처에서 당신 어떤 행동을 했는지 생각을 해보라고. 다른 사람은 몰라도 하태경이가 민주당이 금태섭 전 의원을 징계한 것을 가지고 왈가왈부할 자격이 저는 없다고 봅니다. 물론 뭐 말에 세금 안 붙으니까 뭐 아무나 대놓고 막 비판할 수도 있죠. 그러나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김종인부터 통합당 의원들을 향해서 시비 걸지 말고 협력해달라고 엄포를 놓는데 왜 여기에 관해서는 하태경이 아무 말도 하지 않느냐 이 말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민주당과 대결이 아닌 경쟁을 하겠다고 통합당이 줄줄이 나서서 그렇게 얘기하고 해놓고 금방 남의 당에 대고 갖다 붙어 하면서 민주당의 뒤통수를 슬슬 건질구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예 말이나 하지 말든지. 아니 대결이 아닌 경쟁을 하겠다는 이 경쟁이야? 자기 집구석도 제대로 안 돌아가네. 남의 집구석에 판나라 콩나라. 진짜 싸울 건 안 싸우고 엉뚱한 데 갖다가 공포탄을 쏘고 있어요. 저는요, 하태경이 이 발언들을 보면서 도대체 이 사람 기준을 어디에 두고 비판과 옹호를 하는지 이걸 전혀 모르겠습니다. 그나마 민주당은 대깨문들의 성화에 못 이겨서 금태섭 전 의원을 징계했다고 핑계라도 댈 수 있지만 통합당 뭡니까? 김종인이 통합당 의원들을 향해서 시비 걸지 말고 협력해달라는 말은, 그럼 이 말은 도대체 누구를 위한 겁니까? 김종인도 이해찬과 똑같이 국회의원들 자리를 국민들이 아닌 자신들이 만들어줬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이번 총선에서 이보다 더 망할 수도 있는데 그나마 내가 선대위원장으로 들어와서 이 정도라고 했으니 닥치고 다 내 말 따르라 이겁니까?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나마 지금의 통합당 모습을 만들어준 건 황교안도 김종인도 하태경도 그 누구도 아닌 문재인 정권을 타도하기를 바라는 우파 국민들의 열망뿐입니다. 그런데 하태경은 금태섭 전 의원이 민주당에게 징계받은 것에 대해서는 국회법 위반이자 민주주의의 부정이라고 말하고, 김종인이 시비 걸지 말고 협력해달라는 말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행동이잖아요. 이게 어떻게 앞뒤가 맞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민주주의 민주주의 외치는 사람이 차명진 후보 제명할 때는 왜 입 닫고 있었습니까? 더군다나 그나마 지금의 통합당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준 우파 국민들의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 현재까지도 가장 앞서서 조롱하고 있는 게 누굽니까? 바로 하태경입니다. 우리 대신 국회 가서 우리의 의견을 내세우라고 보내놨는데 그 국민의 의견에 조롱 떨고 있는 게 하태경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디서 민주주의를 운운하고 있습니까? 더군다나 하태경이 이런 말까지 합니다. 더 참담한 것은 민주당의 이런 막가파식 진행에도 통합당이 더 후지다고 생각하는 국민들이 많다는 것이다. 통합당은 금전 의원과 이 할머니를 내치고 조국과 윤미향 보호하는 한심한 당에도 왜 뒤지는지 고민해야 한다. 이게 하태경한 말입니다. 와, 진짜 요즘 한숨이 쉴 새 없이 나옵니다. 쉴 새 없이 나와. 아니, 금전 의원과 이 할머니를 내치고 조국과 윤미향을 보호하는 한심한 당에도 왜 뒤지는지 아직도 몰랐단 말입니까? 여보시오, 하태경 씨. 민주당이 이렇게 막가파식으로 가는데도 불구하고 통합당이 이기지 못하는 이유 진짜 모릅니까? 제가 알려드릴까요? 바로 그 당 안에는 당이 싫다고 도망갔다가 다시 기어들어온 기회주의자 정치인들이 통합당 안에 바글바글하기 때문에 그래요. 선거철에는 문재인 정권과 아주 뭐 피 터지게 싸울 것처럼 폼을 잡더니 막상 선거 끝나고 국회로 들어가니까 반대로 내부 총질하고 있는 당신과 같은 그런 기회주의자들 정치인들 때문에 통합당 내에서 절대로 지지율이 안 올라가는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무슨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나부터도 정남에 들어 손을 틀었는데. 그런데 걱정할 필요 없어요. 이번 총선으로 인해서 우파 국민들이 누가 기회주의자인지 완벽히 파악했기 때문에 너 신경 쓰지 말아요. 물러나기 싫어도 우파 국민들이 알아서 정리해 줄 테니 지금은 김종인과 민주당의 부안해동에서 행복한 의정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길어야 사 년이면 사 년. 과연 그때도 지금같이 우파 국민들이 제기하는 갖가지 의혹들에 대해서 조롱이나 떨 수 있는지 한번 잘 지켜보겠습니다. 에휴, 어떻게 저런 당을 보고 표를 찍었는지 한심할 노릇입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 열한 시 오전 방송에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